안녕하세요. 힘을 숨겨둔 진짜 주식, 찐주식을 찾아드리는 여러분의 부자친구입니다. 자, 이번 시간 우리 비큐AI 분석해 드릴 거고요. 영상 마지막에 제가 아직 부각되지 않는 이번 이 대선 관련 급등 나올 찐주식 추천 준비해 왔으니까 영상 끝까지 좀 시청해 주시고요. 자, 우리 비큐아이가 다시 한번 이 파동을 크게 그리면서 어때요? 상한가까지 만들어냈죠. 지금 계속 윗꼬리를 이렇게 달면서 길게 물면서 저항을 받았던 그 자리를 어때요? 딱 갭으로 돌파를 해놓고 이전과는 다르게 장대 양봉으로 확실하게 마무리를 좀 해줬는데, 자, 이번에 이 파동에서 여러분들 그동안 물려있던 우리 주주님들이라든지 단타로 이렇게 접근하신 분들도 지금부터 이 핵심을 알고 자, 대응을 하셔야만 확실하게 수익으로 여러분들 이탈을 할 수 있으니까 지금 만약 이렇게 올라갔다고 좋아만 하시거나 다시 여기서 하락이 이렇게 나온다고 흔들리거나 하시면 안 된다는 거고요. 자, 이거 하나하나 설명을 드릴 건데 일단 우리 AI 관련주들이 지금 이번 대선을 맞아서 다시 한번 뜨거워지고 있죠. 뭐 여야 할 거 없이 주요 대선 후보들이 자, 뭐 수백조 원 단위의 이런 대규모 재정 지원을 공약으로 내세우면서 미래 AI를 이 미래 국가 핵심 경쟁력으로 딱 점찍고 나서 일단 현 시점 그 1위 후보의 지지율 1위 후보의 1호 공약 AI 100조 투자. 자, 이런 상징성을 갖는 정책 공약은요, 수급이 당연히 강하게 들어올 수밖에 없고 곧바로 여기에서 그 퓨리오사 AI 방문이라는 이벤트가 나오면서 퓨리오사 AI 관련주들이 먼저 이렇게 크게 치고 나갔는데, 자, 이번에 한국인공지능협회가요, 이번 이재명 후보와 함께 AI 국가 발전을 위한 민생 정책 협약 체결이다, 이런 이벤트에 관련주들 크게 슈팅이 나와줬거든요. 결국 다시 한번 이렇게 뭐 100조 투자 공약에 대한 실행을 여러분 이렇게 촉구를 하면서 결국 이게 단순 테마가 아니라 실질적인 수혜를 기대하는 그런 이슈로 이렇게 계속적으로 이어져 오기 때문에 시장에서 연속적으로 그리고 다시 한번 이렇게 재차 부각이 되고 있는데, 바로 이 협약에 우리 비큐AI가 주요 회원사로 동참을 했다. 이 점이 부각이 되면서 상한가로 강하게 마감을 했는데, 자, 어쨌든 이번 대선 끝나기 전까지는 지속적으로 이 AI 관련주들 시세를 계속 낼 수밖에는 없는 흐름이잖아요. 하지만 그 과정 속에서는 여러분들 다른 뭐 저출산이라든지 뭐 세종시 이전이라든지 이런 정책 관련주들 계속적으로 언급이 될 거고, 그때마다 이렇게 수급 이동이 활발하게 이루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런 급등락의 변동성 더 커지기 시작을 할 거고요. 자, 이제 각 정당마다 후보 정리 완료되었죠. 그러면 이제 이 토론회라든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본격적인 이 정책주의 시간이 다가온 만큼 더욱더 뜨거워질 우리 AI 관련주 움직임 속에서 우리 비큐아이가 새롭게 더욱더 크게 부각될 개별 호재. 자, 이게 지금 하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이걸 입수해서 지금 영상을 찍고 있다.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 그리고 신규 매수 노리시는 분들도 세력이 앞으로 이렇게 그려갈 그 차트에 그 이 움직임에 담긴 세력 의도가 과연 뭔지, 그리고 본격적으로 들어올릴 바로 이 호재 정보를 토대로 여러분들 보유를 하시고 매매를 하셔야지, 지금 기술적인 분석이라든지 이미 나와 있는 뉴스 보면서 막 이렇게 쫓아다니고 깼다고 손절하고 그러면 더 커다란 수익은 챙길 수가 없다. 확실한 이런 정보를 깔아놓고 매매를 하셔야 여러분들 고점에서 이렇게 뭐 예를 들면 이런 고점에서 물리거나 아 너무 힘들어서 팔았더니 급등 나오는 그 내가 팔면 꼭 올라가더라 이런 걸 안 당하시는 거거든요. 그리고 내가 이 호재 정보를 미리 알고 있다고 하더라도 결국 얼마에 매수해서 자 얼마에 최종적으로 매도해야 하는지 이걸 모르면 아무 의미가 없겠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단순히 호재 정보뿐만 아니라 매수가부터 터트릴 호재에 따른 매도가까지 딱딱 짚어드려서 여러분들 편하게 그리고 정말 커다란 수익 챙겨 가실 수 있도록 제가 이 핵심 요약본 리포트에 방금 말씀드린 내용 딱 4페이지로 간략하게 정리해 왔거든요. 자, 이거 하나하나 설명드릴 건데 제가 일단 여기 번호 하나 이렇게 딱 띄워 놓을게요. 여기로 종목명 비큐AI 아니면 그냥 빼고 BQ라고만 간단하게 두 글자 적어서 문자 남겨놔 주시면 제가 이 파일 전부 다 답장으로 보내드릴 거니까 부담 없이 문자 딱 두 글자 적어서 남겨주셔서 자, 이 파일 꼭 확인해 보시고, 제가 이 5번 페이지에 여러분들 호재 내용도 자세하게 적어놨지만 이 바닥에서부터 매집한 이런 세력들 보유 물량, 뭐 거래량, 거래 대금 이런 거 전부 다 계산해가지고 딱 얼마다 이거 2번 페이지에 적어놨어요. 한마디로 세력 평단가를 적어놨다. 자, 이걸 기준가로 여러분들 매매하셔야 되는 매수가부터 매도가까지 전부 다 적어놨다 이거죠. 그리고 본격적으로 이 호재 딱 터지면서 출발을 할 때 곧바로 여기서 들어올리는 게 아니라 지금부터 훨씬 더 큰 흔들기 속에 올라갈 거란 말이에요. 자, 이 과정 속에서 어떤 시나리오 세력 패턴이 있을지 여러분들 미리 좀 알고 대응하시라고 3번, 4번 페이지에 시나리오별 매매 전략 이렇게 차트로 보기 쉽게 미리 다 그려놨어요. 그럼 우리는 이 시나리오에 맞춰서 이런 흔들기 기간 조정 다 피해서 그냥 저점에서 사서 고점에서 매도만 하면 되는데, 그걸 모르면 우리 영상만 보신 주주님들은 이런 흔들기에 쫓아다니고 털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이 핵심 요약본 정보까지 필수적으로 받아보시라고 말씀을 좀 드리는 거고요. 자, 정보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대신 저 바라는 거 없고요. 여러분들의 구독 그리고 자 좋아요 이것만 있으면 되니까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고요. 결국 본격적으로 들어 올릴 때 터뜨릴 이 호재 정보를 알면 여러분들 지금부터 흔들기 나와도 자 이거 믿고 편하게 홀딩 하시면서 수익 크게 챙겨 가실 수 있다. 그래서 지금 시점부터는 대응이 굉장히 중요한 자리이기 때문에 정확한 매수가 매도가부터 시나리오별 매매 전략, 호재 정보까지 도움 필요하신 분들 자 다른 거 복잡하게 뭐 이런 거 필요 없어요. 그냥 010-5894-2930 번호로 종목명 비큐AI의 BQ 딱 두 글자만 간단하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한 번도 빼놓지 않고 이 파일 전부 다 답장 보내드릴 거니까 부담 없이 문자 남겨주시고 이 파일 확인하셔서 제발 세력한테 당하지 마시고요. 오히려 세력 등에 올라타서 수익 좀 크게 크게 보시길 바랄게요. 제가 정말 안타까운 것 중에 하나가 자 이렇게 영상 미리 찍으면서 매수가 매도가부터 시나리오별 매매 전략의 호재 정보까지 심지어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는데 왜 이 파일 확인이라도 한번 안 해보시려는지 너무 궁금하고 안타깝거든요. 그리고 이거 다 터지면서 이렇게 또 상승 나올 때는 놓치고 고점에서는 못 팔고 이렇게 물리고 나서야 이때 가서 아 이거 어떡할까요? 라고 연락을 주시면 제가 정말 너무 안타깝거든요. 그러니까 자, 지금 물려 계신 분들 좀 오래 기다리셨잖아요. 빠르게 수익으로 확실하게 좀 전환하시고 수익 중이신 분들 이 정도 수익에 만족하지 마시고 더 커다란 수익 챙겨 가실 수 있도록 정보 직접 확인하셔서 더 이상 이 종목 뭐 언제 팔아야 할지 이런 걸로 불안해하거나 스트레스 받지 마시길 바랄게요. 자, 본격적인 상승은 이 호재 나오기 전까지는 시작도 안 한 거니까 빠르게 정보 확인하시고 문자 BQ 바로 남겨주셔서 호재 내용뿐만 아니라 가장 중요한 매수가 매도가까지 확실하게 알고 이 종목 매매하셔서 수익 확실하게 챙겨가시길 바랄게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죠. 이 급등주 좀 추천해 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할게요. 보시면 자, 이렇게 하루에도 정말 이 테마별 순환매가 굉장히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죠. 자, 이런 것들을 뭐 장중에 쫓아다닐 수도 없고 잠깐 짬내서 매수한다 하더라도요. 바쁘신 우리 구독자님들 이거 대응 한번 잠깐 못하면 결국 물려버리고 뭐 다음날 또 좋은 종목은 살 수도 없게 되는, 자, 그래서 이렇게 먹을 게 넘쳐나는 이런 기회장을 놓치고 계시는 거 너무 아깝더라고요. 그래서 저 이 부자 친구가 대신 여러분들 시장 보면서 이 급등주 추천을 드리고 있어요. 장중에 이렇게 급하게 급등 나오고 있는 종목들 초단타 추천드리는 게 아니고요. 장 마감 30분 전에 내일 갭상승 나올 만한 섹터에서 대장주 딱 하나 선별해가지고요. 하루에 한 종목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장에 힘을 숨겨뒀지만 내일 급등 나올 찐 주식 한 종목 장 마감쯤 매수하시고요. 다음날 3분만 짬내서 장 시작하면 여러분들 욕심 없이 매도하셔가지고 수익 챙겨갈 수 있도록 매일매일 종가 베팅 추천을 무료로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3시부터 3시 5분 사이에 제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문자 확인하시고 매수하실 만한 그 시간적 여유 충분하겠죠. 단돈 10만 원이라도 여러분들 매매해 보시면서 차근차근 원금 회복부터 여러분들의 투자 자금 확실하게 늘려갈 수 있도록 저 부자 친구가 만들어 드릴 거니까 제 연락처 010-5894-2930번으로 이 힘순 찐주식 받아보실 분들 문자로 힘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이거 보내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 받아보시고 직접 경험해 보시면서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 이끌어갈 수 있도록 제가 도움드리고 있으니까, 자, 복잡하게 이거저거 할 거 없습니다. 문자로 힘 딱 한 글자만 남겨주시고 제가 드리는 이 선물 모두 모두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우리 구독자님들 저와 같이 하시면서 단순히 이 수익뿐만 아니라 수익 보는 재미까지 같이 잡아가셔가지고요. 정말 즐거운 투자 습관 길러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부자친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